안녕하셨습니까. 와스벌입니다. 저는 어제 블라디보스톡 항에 잘 도착해서 이제 숙소에서 하룻밤을 잤습니다. 잔 것도 아니죠. 아우, 배에서 한 12시간 넘게 잤더니 <laughs> 이제 자는 동 마는 동 한 두세 시간 잤나? 하여튼 아침이 밝아온 것 같아가지고 일어나서 씻고 아침 먹고 방에 원래 한 사람 더 있었는데 그분이 나가셔가지고 아무도 없길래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기가 블라디보스톡 역에서 도보로 한 5분 거리라고 했는데 언덕길이 있고 막 찾고 그래가지고 어제 밤에 한 15분, 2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밤에 <laughs> 처음 보는 이 나라에 와가지고 길 찾기가 쉽지 않았는데 그래도 한국에서 미리 약도를 뽑아갖고 온 걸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그 약도 없었으면은 찾기 참 힘들었을 겁니다. 배가 밤에 도착할 줄 알았나요? <laughs> 원래는 2시에 도착을 했어야 하는데 파도 때문에 그 파도만 생각해도 아직도 오바이트가 나옵니다. 얼마나 출렁거렸던지. 아이고. <clears throat> 네, 하여튼 이렇게 이제 아침을 먹고, 아침, 요 그릇 아주 잘 갖고 온 것 같습니다. 요게 렌즈용 그릇인데, 여기 렌즈용 그릇에다가 요 베트남 쌀국수 요거 사갖고 온 거, 바리바리 싸질머 들고 온 그 베트남 쌀국수하고, 예? 참치캔 하나 넣어서, 요거 참치캔 하나 넣고, 또 얼큰한 고춧가루, 요것도 아주 잘 갖고 온 것 같습니다. 역시 아침부터 사람은 좀 얼큰한 걸 먹어야 속이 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들은요. 이렇게 해서 아침에 아주 얼큰 베트남 쌀국수 참치국수 맞나? 베트남 쌀국수 참치국수를 잘 맛있게 잘 먹고, 이제 유심칩하고 환전을 하러 이제 나가야 됩니다. 어제 좀 일찍 도착했으면 어제 다 마무리하고 오늘은 그냥 어제 와가지고 정보 딱 얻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관광 코스 이런 거 잡아가지고 딱 가면 좋은데, 늦게 도착할 바람에 만사가 좀 뒤틀어지면 뒤틀어지는 대로 왔다 갔다 하면 되죠. 오늘 혼자 돌아다니면 되죠. 꼭 관광 코스 따라다녀야 되겠습니까?
예, 참, 여기 나이스호스텔, 방 구조는 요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게 지금 6인실. 6인실 방입니다. 6인실. 1층, 이렇게 1층 밑에는 이렇게 물건을 넣을 수 있는, 서랍이 하나씩 주어집니다. 요거는 1층 침대 쓰는 사람, 요거는 2층 침대 쓰는 사람, 이렇게 두 개씩. 난방은 요런 히터. 아유, 요거 아주 따뜻합니다. 바깥에는 뭐 한 영하 한 5도? 5, 6도? 이게 지금 저 반팔 입고 있는데, 뭐 안에가 워낙 따뜻해서 그런지 그냥 시원한 정도입니다. 밖에 풍경은 여기가 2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밖에 풍경은 이렇습니다. 여기도 뭐 바닷가 근처라 그런지 저 멀리는 지금 바닷가거든요. 예. 저 멀리는 바닷가입니다. 뭐 여러 공장들도 있고, 뭐 폐자재 하는 것도 있고, 네, 지금 현재 블라디보스톡 시간은 몇 시지? 하여튼 뭐 10시 조금 넘었습니다. 네. 여기 분들은 아침을 좀 늦게 시작하는 것 같아요. 뭐 저도 뭐 좀 늦었지만은 해가 <laughs> 늦게 떠서 그런지 <clears throat> 하여튼 어제 그렇게 춥지 않게 아주 잘 잔 것 같습니다. 네. 춥지 않게가 아니라 뭐 더워가지고 뭐 이불도 뭐 그렇게 두꺼운 게 아닌데, 어? 두꺼운 이불은 아닌데 뭐 이렇게 춥지 않았습니다. 날씨가 앞으로 얼마나 추워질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괜히 뭐 내복을 바리바리 싸갖고 온 것 같으네요. <laughs> 짐만 무겁게. 어제도 여기까지 걸어 올라오는데, 좀 막 더워서 혼났습니다. 야, 뭐 밤에도 이렇게 땀이 얼마나 나는지. 여기는 시내가 이렇게 언덕을 기어 올라와야 이렇게 숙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나이스 호스텔은 일단 뭐 역에서 가까워서 그런지 한국 분들도 꽤 되고, 뭐 직장인, 여기 직장 다니시는 분들 저기 이제 뭐 장기 숙소 이렇게 정해서 쉬는 것 같고, 러시아 분들도 꽤 됩니다.
근데 참 말이 안 통해가지고 제가 영어도 잘 못 알모시고, <laughs> 말도 잘 못하고 러시아 말 조금 알아듣는데 하여튼 모르니까 그냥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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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했더니 <laughs> 여기 주인 여자분, 그 중년 여자분이 맨날 나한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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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laughs> 다다다 하면 한다고, 야, 내는다고, 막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웃은 적이 있었는데, 촬영 중에 같이 계신 분이 들어와가지고 바깥에 잠깐 나왔습니다. 예. 여기 호스텔 아주 깨끗합니다. 참,
Видите,
여기 씻는데, 예, 예, 세탁기는 LG 겁니다. 예, 깨끗합니다. 여기는 무슨 여기도 이런 휴게소도 있고 깨끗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는 식당도 있고요. 여기는 식사하는 곳입니다. 자, 네. 자, 한국 사람들도 꽤 있는 것 같은데 다 나가고 저 혼자 이렇게, 저도 이제 빨리 준비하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한참 청소만들 하고 계시고, 이제 유심하고 관광을 하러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자, 예, 여기는 블라디보스톡. 뒤에 이렇게 배경이 있으니까 멋있긴 하네요. <laughs> 예, 꽃도 좀 이렇게 놓고, 야, 이거 뭐 사람들 보는데 혼자 떠들려니까 좀 쑥스럽긴 한데 <laughs> 이게 이제 좀 습관이 돼야 되겠죠. 네. 아, 여기 좀 시끄러운데 이제 청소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빨리 이제 방송을 끝내고 바깥에 나가서 또 하겠습니다. 여기는 블라디보스톡 나이스 호스텔이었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У меня такое много.